여러분, 그리스도인도 심판석에 선다는 것을 아십니까? 그리스도인도 심판을 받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아니 죄 용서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인데 심판을 받느냐고 깜짝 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심판을 받습니다. 그것을 성경은 그리스도의 심판석이라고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보면은 이는 우리가 반드시 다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나타날 것이기 때문이라. 이로써 각 사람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자기가 행한 것에 따라 자기 몸 안에서 이루어진 것들을 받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심판석, 그리스도의 심판석, 흰 왕좌 심판석, 이 두 심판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은 먼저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할지라도 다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심판은 죄 때문에 받는 심판이 아닙니다. 이 심판이라는 말은 그리스어로 베마라는 말인데 올림픽 경기에서 우승자에게 주는 그 상을 주는 시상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잘한 사람들에게 상을 주는 것을 말하는 거죠. 잘못한 것에 대한 벌을 받는 것이 아니고 잘한 것에 대한 상을 받는 시상대, 그 심판석을 말하는 겁니다. 그 심판은 잘한 자들에게 주는 보상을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에는 우리라는 대명사가 26번이나 나옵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을 포함해서 구원받은 우리 모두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0절의 심판은 오직 믿는 자들만 받는 심판임을 언급한 것입니다. 장소는 어딥니까? 예수님께서 공중에 강림하실 장소, 그 공중에서입니다. 심판의 근거는 우리들의 행실로 인한 데이터를 가지고 상을 줍니다. 이 심판을 가장 잘 묘사한 말씀이 있다면 고린도전서 3장 11절부터 15절입니다. 아무도 이미 놓인 기초 외에 다른 기초를 놓을 수 없나니 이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런데 어떤 사람이 이 기초 위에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건초나 짚을 세우면 각 사람의 일이 드러나리라. 그것이 불에 의해 드러나며 그 불이 각 사람의 일이 어떤 종류인지 그것을 시험할 것이기 때문이라. 어떤 사람이 그 기초 위에 세운 일이 남아있으면 그는 보상을 받을 것이요, 어떤 사람의 일이 불타면 그는 보상의 손실을 당하리라. 그러나 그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에 의해 받는 것 같이 받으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여기서 보상의 근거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떤 재료로 건축을 했는가입니다. 금은 보석이냐? 아니면 나무나 건초나 짚이냐? 불에 의해 드러납니다. 그대로 있으면 보상을 받고 그렇지 않으면 손실을 당합니다. 보상이냐 손실이냐? 우리의 나쁜 행위와 죽은 행위, 주님의 뜻과는 맞지 않는 것이면 손실, 주님의 말씀과 뜻에 맞는 행동이나 행실은 보상.
그 보상을 받는 사람들에게는 그날이 최고의 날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죄에 대한 심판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담당해 주셨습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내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신 구세주임을 믿고 받아들이면 그 죄에 대한 심판에서 벗어나 용서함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주님 만날 그날에 받을 심판은 베마 심판, 보상이냐 손실이냐가 결정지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행한 행위에 따라 보상과 손실이 갈라지는 겁니다. 어떤 보상이 우리를 위해서 기다리고 있을까요? 성경은 크게 5가지의 왕관의 보상이 기다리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의의 왕관입니다. 의의 왕관. 디모데후서 4장 8절에 보니까 이후로는 나를 위해 의의 왕관이 예비되어 있나니 주 곧 의로우신 심판자께서 그날에 그것을 내게 주실 것이요 내게만 아니라 그분의 나타나심을 사랑하는 모든 자들에게 주시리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구원받고 감사해서 참 우리 주님을 만나고 싶다. 주님께서 다시 오셨으면 좋겠다. 이 주님께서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사모하는 그 재림을 사모하는 자들이 받을 보상입니다. 주 예수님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사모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보상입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두 번째는 썩지 않는 왕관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5절과 27절에 보니까 이기려고 애쓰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이제 그들은 썩을 왕관을 얻기 위해 그 일을 하지만 우리는 썩지 아니할 왕관을 얻기 위해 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와 같이 달리되 목표가 불확실한 것처럼 하지 아니하고 이와 같이 싸우되 허공을 치는 자같이 하지 아니하며 다만 내가 내 몸을 억제하여 복종시킴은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선포한 뒤에 어떤 방법으로든 나 자신이 버림받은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주님이 주실 상급을 위해서 자기 몸을 복종시켜가며 억제시켜가며 육신의 정욕을 다스리며 세상의 유흥과 즐거움으로 인해 주님께서 주신 일을 게을리하지 않는 사람들, 이 세상의 기쁨 속에 자신들의 몸을 담그지 않는 사람들을 두고 말하는 겁니다. 만약 주님께서 오실 때 부끄럽게 되지 않으려면 우리는 우리 몸을 억제하여 복종시켜야만 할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받을 보상, 그것이 뭐라고요? 썩지 않는 왕관입니다. 세 번째는 영광의 왕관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2절부터 4절에 보니까 너희 가운데 있는 장로들에게 권면하노니 나 역시 장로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또한 앞으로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고 감독하되 억지로 하지 말고 자진해서 하며 더러운 이익을 위해 하지 말고 준비된 마음으로 하며 하나님의 상속 백성 위에 주인처럼 군림하지 말고 오히려 양떼에게 본이 되라. 그러면 목자장께서 나타나실 때 너희가 사라지지 아니하는 영광의 왕관을 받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 왕관은 목자장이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 목양자들이나 장로, 장로란 말은 감독 목사를 말하죠. 장로에게 주실 왕관입니다. 그러나 더러운 이익을 위해 일하거나 하나님의 상속자들 위해 군림하려고 하는 자들에게는 아무런 왕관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광의 왕관입니다. 네 번째는 환희의 왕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부터 20절에 보니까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환희의 왕관이 무엇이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 그분 앞에 있을 바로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왕관이요 기쁨이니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환희의 왕관을 받을 사람들, 주님께서 영혼을 구룡하는 자들에게 또 사람을 주께로 인도하여 주님을 믿게 하고 구원을 받게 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보상 뭐라고요? 환희의 왕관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 4장 1절에서 그러므로 극진히 사랑하고 사모하는 나의 형제들 곧 나의 기쁨이요 왕관인 나의 극진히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굳게 서라. 우리가 전도해서 구원받게 하고 돌보고 인도하고 또 교회에 정착시키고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받을 왕관은 뭐라고요? 환희의 왕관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생명의 왕관입니다. 야고보서 1장 12절에서 시험을 견디는 사람은 복이 있나니 이는 그가 단련을 받은 뒤에 주께서 자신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왕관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 생명의 왕관이라는 말이 나오죠. 시험을 견디는 사람들에게 주실, 주님께서 주실 약속하신 생명의 왕관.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보니까 네가 장차 당할 그 일들 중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마귀가 너희 중 몇 사람을 감옥에 던져 너희를 시험하리니 너희가 열흘 동안 환난을 당하리라. 너는 죽기까지 신실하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왕관을 네게 주리라 말씀했습니다. 죽음에 이르기까지, 즉 누구나 죽는 죽음이 올 때까지가 아니고 죽기까지, 곧 순교하기까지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순교자로서 죽기까지 자신들의 믿음, 올바른 믿음을 물러서지 않고 철회하지 않고 굳이 유지해야 합니다. 믿음을 철회하는 것은 왕관을 잃는 것입니다.
위의 말씀은 환란기의 순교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곧 오실 것입니다. 그날을 기다리며 우리를 구원받게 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하여 살아갈 일들을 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이 성경적인 교회를 중심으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며 그 교회를 중심으로 구령과 돌봄과 그리고 세계 선교에 힘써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고대하는 것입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주실 보상, 왕관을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이 받으시기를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엔 흰 왕좌 심판이 무엇인지 전하겠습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